이렇게 지금 하나, 둘, 세 장이 있어요. 노란 CD에 노란 CD 세 장이 있어요. 이렇게 세 장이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서 다른 거리 다른 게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일단 하나 넣습니다. 여기다가 하나 넣어요. 자, 분명히 하나 넣습니다. 넣었어요. 자, 이 노란 게 들어갔는데 노란 <clears throat> 색을 이거를 여기다 한번 또 넣어볼게요. 자, 노란 게 들어갔으니까 뭐가 나올까요? 어이쿠, 노란 게 들어가서 노란 CD가 나왔어요. 분명히 노랗죠? 자, 또 여기 한 장 다른 노란색이야. 요거를 또 넣어볼게요. 여기다가 자, 슉슉슉슉 분명히 노랗죠? 들어가고 노란 게 들어갔는데, 자, 이제는 빨간 리본을 여기다 넣어볼게요. 자, 빨간 리본을 넣었으니까 뭐가 나올까요? 자, 슉슉슉슉. 오, 빨간 리본을 넣으니까 빨간 CD가 나왔어요. 빨간 CD가. 자, 또 노란 거를 넣습니다. 이거를 또 넣어요. 여기다가, 자, 분명히 노랗죠? 넣고 이제는 파란 리본을 넣을게요. 파란 리본을 넣어서 또 꺼내볼까요? 슉, 허차. 무슨 색이 나올까요? 오, 파란 리본을 들어가니까 이렇게 파란 CD가 나왔어. 예. 자, 이 속에 지금 세 장이 아까 들어갔어요. 노란색 세 장이. 세 장이 어디로 갔나 잘 보세요. 눈 똑바로 뜨고 보셔야 돼. 어디로 갔나 보세요. 보세요, 보세요. 아이쿠! 오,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어. 세 장 들어갔던 노란색 그 CD가 감쪽같이 사라지고 텅 빈 상자가 되었습니다. 자, 박수! <clears throat> 자, 여기 큰 통이 하나 있어요. 큰 통. 여기 큰 통이 있는데 이 통 이렇게 텅 비어 있어. 텅 비어 있죠? 텅 비어 있어. 자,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텅 비어서. 텅 비었는데 여기서 뭘 꺼내 볼게요. 수리수리 마수리 허이차.
어이쿠, 오, 새가 나왔어요. 새가 나왔어. 새가. 박수. 자, 분명히 통 속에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그런데 또 뭐가 나올까요? 수리수리 마수리. 헤이차! 놀라지 마세요. 아이쿠, 비암이 나왔어요. 비암. 비암이 나왔어요. 비암. 비암. <laughs> 자, 여기 분명히 통 속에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또 수리수리 마술. 헤이차! 놀라지 마세요. 아이쿠! 너구리가 나왔네. 너구리. 너구리가 나왔어요. 너구리가. 박수! 우리 너구리가 우리 어르신들한테 인사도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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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도 하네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웃다 보니까 또 시간이 돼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<clears throat> 콜라 캔이 있어요. 통 속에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예. 자, 이 콜라 캔에다가 물을 붓습니다. 물을. 자, 물을 부었어요. 물은 제가 마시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뭘 꺼내 볼게요. 아이고, 안 나오네. 마지막으로 웃으면서 박수! 웃으면서 박수! <laughs> 자, 손 한번 앞으로 내미세요. 크게 또 기합도 한번 주셔야 돼. 자, 같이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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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마술 하시는 거예요. 으차! 어이쿠! 뭐가 나왔을까요? 이야. 만사 형통하시고 운수 대통하시라고 우리 어르신들 늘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고.